앞서 많이 사용하는 그 다양한 HTML 명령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었는데, 이 HTML 명령으로 테이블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HTML 명령으로 테이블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게 되면 가상기업의 홈페이지를 만들 때 아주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터넷 홈페이지는 테이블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단지 이제 테이블이 눈에 안 보일 뿐이지 실제로 이 전세계 모든 홈페이지의 HTML 명령어를 보면 테이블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개발할 때도 이 상품 정보 페이지를 꾸밀 때 아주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, 보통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상품을 구매하려고 할 때 이 상품 상세 정보 페이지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? 그 상품 상세 정보 페이지에 보면 다양한 상품 한 개를 판매하기 위해서 적어도 10개 혹은 20개의 그 이미지들이 제작되어 있는데, 그냥 이미지 크기가 똑같죠. 아주 그냥 이미지들이 나열되어 있다는 것만 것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HTML 명령으로 테이블을 만들어서 상품 그 상세 정보 페이지를 꾸미게 되면 조금 더 많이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들은 조금 크게, 또 그렇게 뭐 구체적으로 보여주지 않아도 되는 이미지들은 조금 작게, 이 상품 그 상세 정보 페이지를 굉장히 그 깔끔하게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기 좋게 이제 꾸밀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colspan이나 rowspan 명령어를 활용해서 다양한 모양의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테이블을 만드는 이 시연을 직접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 가상기업 홈페이지를 만들 때 어떻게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을까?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개발할 때 상품 상세 정보 페이지를 어떻게 좀 더 이렇게 예쁘게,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꾸밀 수가 있을까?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포토샵하고 이 HTML 그 명령어는 인터넷으로 하는 모든 일들, 즉 인터넷상에서 운영을 할 수 있는 홈페이지를 만들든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만들든 이 포토샵이나 HTML은 공통적으로 이 활용이 된다는 겁니다. 오늘은 그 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실제로 이제 시연을 한번 해 주겠습니다. 이 왼쪽에 보면 그 표가 하나 보이는데 이 표가 먼저 이제 여러분들이 이 표를 볼 때 몇 줄로 된 표냐, 그리고 한 줄에 칸이 몇 칸이 있느냐를 먼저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금 보면 이 원래 표가 몇 줄이겠습니까? 지금 보면 첫 번째 줄이 있고 두 번째 줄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줄에는 그 합쳐지지 않는 그 칸이나 줄이 합쳐지지 않는 상태라면 한 줄에 두 칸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칸하고 그 두 번째 줄에 그 첫 번째 칸, 두 줄이 지금 합쳐진 상태지만은 이 두 줄이 합쳐지기 전에는 한 줄에 두 칸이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HTML로 표를 만들 때는 그 칸이든 줄이든 합쳐지지 않는 완전한 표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합쳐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세 줄 두 칸, 즉 3 곱하기 2 테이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른쪽에다가 HTML 명령어를 직접 한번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테이블을 만들 때는 지금 테이블 그리고 슬래시 테이블을 먼저 이제 입력을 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 꺽쇠 열고 꺽쇠 닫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죠. 그죠? 자, 요 안에다가 먼저 세 줄을 만듭니다. 세 줄. 줄을 만드는 명령은 tr이었었죠. 그래서 꺽쇠하고 tr 그리고 다음 줄에 슬래시 tr, 요게 이제 한 줄을 만드는 겁니다. 왼쪽에 있는 표가 세 줄이기 때문에 tr 슬래시 tr을 복사해서 세 줄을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. 지금 보면 tr 슬래시 tr이 하나가 있고 또 두 번째 tr 슬래시 tr이 있고 세 번째 tr 슬래시 tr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세 줄을 만든 것이고 각 줄에는 그 합치기 전에는 각 줄에는 두 칸씩 있었죠. 그래서 칸을 만드는 명령은 뭡니까? 여러분들 기억납니까? td죠. 그죠? td, td 슬래시 td입니다. 그러니까 한 줄에 두 칸이 있었기 때문에 td 슬래시 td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면 요것이 지금 내가 그 블락으로 설정한 그 영역이 첫 번째 줄을 만든 거죠. 첫 번째 줄에 tr 슬래시 tr로 첫 번째 줄을 만들고 첫 번째 줄에 두 칸이 있었기 때문에 td 슬래시 td가 두 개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자, td 슬래시 td 지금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줄로 두 번째 tr slash tr 사이에 복사를 해 넣으면 되고, 마찬가지로 세 번째 줄 tr slash tr에 복사를 해 넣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지금 알아보기 쉽게 그 빈 줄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지금 왼쪽에 있는 테이블이 세 줄 그리고 한 줄에 두 칸씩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 줄을 만들었고, 첫 번째 줄에 보면 td slash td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죠? 마찬가지로 두 번째 줄에도 td slash td가 두 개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td slash td가 두 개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현재 이 오른쪽에 만들어 놓은 HTML 명령은 칸이나 줄이 합쳐지기 전에 완전한 테이블을 만든 것인데, 이 왼쪽에 지금 그 테이블을 보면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칸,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칸, 두 위아래 두 줄이 합쳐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명령은 바로 이 첫 번째 줄의 첫 번째 칸에서 이제 명령이 넣어야 되는데, 두 줄이 합쳐졌으니까 뭐죠? Rowspan입니다. Rowspan 두 줄이 합쳐졌으니까 rowspan equal 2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. Rowspan equal 2. 바로 중요한 것은 이 rowspan equal 2가 어디에 들어가느냐? td 옆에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칸, 두 번째 줄에 그 첫 번째 칸이 합쳐졌기 때문에 위아래 두 줄이 합쳐졌다 이거죠. 그 다음에 첫 번째 줄을 보면 첫 번째 줄의 두 번째 칸은 td slash td가 그대로 남아 있어야 되는 거고, 중요한 거는 이제 두 번째 줄입니다. 두 번째 줄에 합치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td slash td가 두 개지만은 그 첫 번째 줄에서 위아래 두 줄이 합쳐졌기 때문에 두 번째 줄에 있는 요 td slash td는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럼 요건 삭제를 해 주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줄은 보면 두 번째 줄에는 두 번째 줄 두 번째 칸만 있게 된다는 겁니다. 두 번째. 그러니까 두 번째 줄에는 td slash td가 한 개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줄을 한번 보죠. 세 번째 줄은 세 번째 줄에 있는 첫 번째 칸하고 세 번째 줄에 있는 두 번째 칸이 합쳐졌습니다. 그러면 두 칸을 합쳤으니까 colspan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. Colspan equal 2가 들어가게 됩니다.
colspan은 두 칸이 합쳐졌다. 그러면 두 번째 칸은 없어지게 되는 거죠. 합쳐졌으니까. 이렇게 삭제를 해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테이블 명령어를 HTML 만들게 되는데, 내가 먼저 시작할 때도 이야기한 것처럼 줄이 합쳐졌던 칸이 합쳐졌던 이것을 먼저 생각하지 말고 이 완전한 테이블 상태에서 몇 줄로 된 테이블이냐, 그리고 각 줄에는 한 줄에는 몇 칸이 있느냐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HTML 명령어를 만들 때는 테이블 그리고 슬래시 테이블을 먼저 그거 작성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줄, 첫 번째 줄을 만들고 두 번째 줄 만들고 세 번째 줄을 만들면 된다는 겁니다.